행복할 수 없는 상황들이 찾아올 때 과연 우리는 감사할 수 있는가? 여러분, 이 질문을 딱 들으시면 어떻습니까? 마음이 쉽지 않죠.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러나 만약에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생각을 바꾼다면 이 일들이 가능해질지도 모르죠. 그래서 여러분이 감사는요, 뭐라고 얘기하냐면 믿음의 행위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을 향해서 온전한 신뢰와 믿음이 있는 사람이라면 우리 자신에게 찾아오는 수많은 환난과 역경과 고난, 그들이 처한 여러 가지 상황 가운데서도 그 하나님으로 인해서 동일한 감사의 고백을 드릴 수 있게 되지 않겠냐는 것이죠. 동일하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면, 동일한 하나님을 내가 믿고 따른다면, 그분을 신뢰한다면 우리가 우리에게 찾아오는 많은 여러 가지 상황들 속에서도 동일한 감사의 고백을 드릴 수 있지 않을까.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요, 감사의 삶을 사는 사람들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은요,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감사하는 사람들이에요. 우리가 어떻게 감사할 수 있습니까? 앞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좋은 일이 일어날 때는 좋은 일이 일어나서 감사하고, 아무 일이 없을 때는 또 아무 일이 없음에 감사하고, 또 어렵고 힘든 일이 있을 때에는 결국 우리에게 이 어렵고 힘든 일을 극복하게 하실 하나님이 계심에 대해서 감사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바로 이것처럼 하나님을 향한 전적인 믿음과 신뢰가 있는 사람, 그 믿음이 있는 사람, 바로 하나님께서는 그런 사람들의 삶 가운데 많은 것을 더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그리스도인들의 감사는 바로 믿음의 결단인 것이죠. 상황이 좋든지 좋지 않든지, 무슨 일이 일어나든지 일어나지 않든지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으로 인해서, 하나님으로 인해서 감사할 수 있는 존재가 된 것이 바로 우리라는 것입니다.